안녕하십니까. 아, 저는 주식회사 엔엘에스의 김승한입니다. 지금 이곳은 아, 저희가 현대산업개발 그리고 한신공영과 함께 아, 정부 공인 건설신기술 인증을 받기 위해서 저희 제품 엘리오스 알투를 시범 설치해서 현재 테스트가 진행 중인 아, 현장입니다. 지금 이쪽에 보시는 제품이 저희가 개발한 엘리오스 알투의 이천십사 년형 소형 모델입니다. 이 제품은 아, 태양의 위치를 감지하는 저 태양광 센서를 구비하고 있고, 저 태양광 센서의 신호에 의해서 아, 이 햇빛을 항상 수직 상방으로 보낼 수 있는 일 대 루트 이의 비율을 갖고 있는 일 차 반사경의 메커니즘을 갖고 있습니다. 이 일 대 루트 이의 비율을 갖는 일 차 반사경이 항상 수직 상방으로 빛을 보냄으로써 해가 뜰 때부터 질 때까지 항상 어, 풍부한 양의 햇빛을 수직 상방으로 보낼 수 있게 되는 것이고, 저기 보이시는 이 차, 수직 상방에 있는 이 차 반사경은 픽셀로 이루어져 있는데, 저 픽셀은 아, 우리가 아, 원하는 곳에 빛을 전달할 때 그 거기까지의 주사 거리와 그리고 확대율에 대해서 그리고 조도 양에 대해서 저희가 자유롭게 설정을 할 수 있는 그러한 방식으로 설계를 하도록 되어 있는 저희의 고유의 기술입니다. 자, 지금 현재는 일부러 저 타겟에서 벗어나도록 저희가 아, 해놓은 상태고요. 지금부터 자동으로 작동을 시켜서 저것이 이 햇빛이 자동으로 저 서-, 설정되어 있는 타겟으로 빛이 가는 모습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이와 같이 태양의 방위각과 고도각에 대해서 자동으로 대응하면서 현재 저 아래쪽에 있는 두 개의 창문 중에 오른쪽의 창문 쪽으로, 어, 미리 설정되어 있는 저 타겟으로 빛을 보내고 있는 겁니다. 자, 이제 이와 같이 햇빛이 저, 저렇게 타겟으로 들어가게 되면 이제 처음부터 이 해가 뜰 때부터 질 때까지 항상 동일하게 저와 같이 햇빛을 보내게 돼 있는 것이죠. 아, 이 제품은, 어, 기본적으로 구동하는 데 소요되는 전력이 굉장히 낮습니다. 지금 여기 보시면 어, 지금 이쪽에 있는 이것이 현재 그 현재의 구동 전력입니다. 지금 일 점 이 와트, 일 점 일 와트가 지금 모터가 작동이 될 때이고, 아, 일, 이 지금 현재가 이제 또 다른 모터가 작동될 때의 구동 전력이죠. 그래서 평상시에는 영 점 오 와트를 계속 유지를 하게 됩니다. 그리고 약 삼십 초마다 한 번씩 작동이 될 때마다 이 점 오 와트와 일 점 일 와트 두 축에 대해서 각각 작동이 되니까 평균적으로 보면은, 어, 일 와트, 평균 소요 전력이 일 와트에 불과한 그러한 제품이죠. 그래서 이 제품의 경우에는 우리가 그 육십 와트 형광등 하나의 전력을 가지고 이 제품 육십 대를 구동시킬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따라서 전력 요금은 이걸 몇 대를 설치를 해도 사실상 기본 요금밖에 나오지 않는 굉장히 낮은 그런 전력을 소유하고, 어, 전력이 소모되는 것이죠. 따라서 저희가 갖고 있는 녹색기술 인증이 바로 이러한 걸 베이스로, 돼, 어, 베이스로 해서 아주 낮은 구동 전력으로 작동하되 풍부한 광량을 제공함으로써 실내에 그런 밝은 환경을 만들어드리는 그런 제품입니다. 저희 제품은 지금 엘리오스 소형이 있고, 그리고 중형은 세 가구용입니다. 지금 현재 이 소형은 한 가구용이고, 그리고 대형은 다섯 가구용입니다. 아, 그와 같이 이렇게 세 가지의 제품으로 구분이 되어 있습니다. 예, 이상으로 설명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곳은, 어, 맞은편 건물 옥상에 설치된 엘리오스 알트 소형으로부터 햇빛을 받고 있는 일 층에 있는 공간입니다. 햇빛이 어떻게 들어오고 있는지를 직접 한번 보시죠. 네, 이와 같이 지금 엘리오스 알트로부터 햇빛이 전달되고 있는 것이죠. 그때, 어, 전달되는 햇빛 조도를 보시면 지금 사백육십구처럼 보이지만, 사백칠십처럼 보이지만 그 옆에 아주 작게 곱하기 십이라는 글자가 나와 있는 겁니다. 룩스 단위와 함께. 그래서 지금 현재는 사천칠백 룩스입니다. 아, 이 사천칠백 룩스는 창문을 통과한 빛의 조도고요. 창문을 열어보면 지금 육천사백, 육천팔백 룩스가 된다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다시 창문을 닫겠습니다. 자, 이제 비교를 위해서 엘리오스를 차단, 엘리오스로부터 오는 빛을 차단시켜 보겠습니다. 오프. 네, 이와 같이 차, 차단된 상태에서 빛의 조도를 보지요. 지금 옆에 곱하기 십이라는 건 생략되어 있는 거고요. 따라서 지금 육백칠십 룩스입니다.
아, 오늘이 아, 태양 집광조도가 약 아, 칠만 룩스가 되는 연무가 껴있는 날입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다른 일반 아주 청명한 날보다는 상대적으로 아, 그런 주변 산란광이 좀 많이 있는 날이라고 볼 수 있는데, 예, 지금 이와 같이 가리면 저와 같이 햇빛이 들어오지 않고 있는 것이죠. 하늘은 푸르러 보입니다만 아, 사실 이 카메라의 상황이 나타나지 않는 그런 연무가 아, 끼어있는 그런 날씨입니다. 실제로 아주 청명한 날에는 이, 이곳에서의 아, 산란광이 약 삼백 룩스 수준인 것을 저희가 아, 계측을 한 바가 있습니다. 이제 다시 온 시켜 보겠습니다. 온. 예, 보시는 것처럼 저희 엘리오스 알투는 아, 픽셀형으로 이루어져 있죠. 그래서 조금 전에 켜질 때도 역시 픽셀처럼 그 켜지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빛을 원하는 영역으로 어, 조정할 수 있게 되어 있는 것이죠. 예, 아, 이상으로 어, 오늘 이 테스트는 마치도록 하겠습니다.